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엔 알고랜드 말씀드릴 건데요. 어제도 제가 알고랜드를 말씀드렸을 때 분명히 여기에 제가 표시해두었던 저항선에서 맞고 떨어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는 매수를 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렸을 때는 어디서 매수해야 한다고 했어요? 아래에 표시해둔 315원 여기서 매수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런데 꼬리를 달고 정확하게 멈춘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따라서 상승했을 때 위에서 잡을 수 있는 타점과 하락했을 때 아래에서 잡을 수 있는 타점으로 이렇게 두 자리를 알려드렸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타점들이 도달했다고 해서 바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자리가 오면 지지가 되는지를 가장 먼저 체크를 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지지해주면서 초단기 추세가 모두 매수세로 살아있더라. 그러면 매수를 하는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모든 타점들은 전부 다 그런 식으로 공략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를 보세요. 여기에서는 315원을 지지해주지 못했으니까 이럴 때는 매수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럼 블랙록의 알고랜드를 custody 솔루션이 지원할 수 있는 프로토콜 목록에 알고랜드를 추가하면서 많은 관심과 거래량이 붙은 이 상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사실 블랙록이 관여하지 않더라도 알고랜드는 차트 관점으로 보았을 때 어차피 상승할 종목이라고 했죠. 아쉽게도 현재 고점 돌파를 못해준 상황이지만 앞으로 상승을 해줄 수 있을지, 그리고 수익을 내기 위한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방향성과 타점에 대해 명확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들은 원칙을 꼭 지켜서 매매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지켜서 매매하신 분들은 아무리 초보자라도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최근에 소통방에서도 수익을 계속해서 내드리고 있죠. 이렇게 타점만 잘 지켜서 매매하신 분들은 정말 쉽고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으니까요. 영상에서 타점을 놓치신 분들은 소통방 신호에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번 드리는 말씀이지만 현재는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시장이 맞다고 말씀드렸죠. 불장이 시작되면서 앞전에 커다란 상승 파동이 나왔고 실제로 암호화폐 시장에는 큰 자금이 유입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 전체적으로 매수세가 과열되어 있고 상승 채널의 고점을 찍고 있기 때문에 저는 3월 중순부터 무조건 조정이 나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조정이 진행됐습니다. 그럼 이 말은 뭐예요? 우리는 다음의 상승 파동을 지금부터 준비할 수가 있다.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시기 자체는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집중하면 수익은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변동성이 좀 높은 시장이죠. 그렇다 보니까 매매 경험이나 기준이 부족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혼자서 매매하기에 난이도가 높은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혜택이 있죠. 급등하는 코인 추천부터 지켰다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저만의 매매 기법까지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조정이 나온다거나 하락할 때 포기하는 게 아니라 알려드리는 타점의 신호나 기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서 다음의 수익 기회를 잡아내야 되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장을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어렵다면 저와 무조건 함께 하셔야 안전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왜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가 궁금하실 텐데 우선 저의 계좌를 오픈하겠습니다. 저는 실제 계좌를 매일 이렇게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그동안 제 실력을 직접 검증해 드렸고 우리 소통방 멤버분들께 추천해 드리면서 함께 잡았던 코인들 100%가 넘는 수익까지 모두 함께 만들었습니다. 소통방 멤버분들은 저와 동일하게 수익을 가져가고 계시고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고 계시죠. 평균 수익률이 100% 이상이고 우리 소통방에서는 수익이 정말 잘 나옵니다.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신 우리 멤버분들 다시 한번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요. 이런 시장에서도 우리 멤버분들이 안정적으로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는 관심 종목들이 따로 있어요. 이런 코인들은 대부분 실시간 대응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았던 다른 종목들 이렇게 소통방에서 매수 신호를 먼저 공유를 해드리면서 모두가 함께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소통방에 있는 타점을 참고하시면서 쉽게 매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완전 초보자분들일지라도 누구나 다 수익이 가능하겠죠. 지금 시장은 실천의 경쟁입니다. 소액이라도 매수해서 직접 움직인 사람들만이 돈을 벌어가고 있어요. 따라서 영상에서 다루는 코인들의 매수 타점, 또 소통방에서만 따로 알려드리는 실시간 급등 종목들 타점이 지나가기 전에 함께 잡으셔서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 같이 챙겨갔으면 좋겠고요. 수익이 나오면 이렇게 기분 좋게 수익 공유도 함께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소통방 입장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가 보이시죠? 여기로 문자 7번만 남겨주시면 문자를 보내주신 순서대로 한 분 한 분 모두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많은 분들께서 입장 대기를 남겨주시는 상황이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기존의 소통방은 9,300명 정도가 계시는데 입장 제한은 우선 10,000명까지가 제한입니다. 원활한 소통방 관리를 위해 10,000명 이후에는 참여가 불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니까 빠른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문자 7번을 미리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대출받아서 1,000만 원으로 시작했던 금액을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 불려오면서 정말 많은 데이터들을 쌓았고요. 여기서 느낀 저만의 노하우들을 활용하신다면 확실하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무조건 저와 함께 하시면서 꾸준하고 안전한 수익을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알고랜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어제 말씀드렸던 지지 구간인 315원을 이탈해주면서 다시 한번 단기적인 하락 추세로 전환되었습니다. 현재 단기 추세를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4시간 봉에서는 골든크로스를 아직까지 유지해주고 있지만 높게 상승을 해주었다가 깊은 조정으로 지금 눌리고 있죠. 기법으로 보았을 때는 자연스러운 중력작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시간을 볼게요. 유지되었던 골든크로스, 즉 상승 추세가 마지막으로 지켜줘야 되는 기법의 하단선을 이탈해주면서 데드크로스 전환을 앞두고 있죠. 그러면 30분 봉은 어떻게 됐겠어요? 단기적인 하락 추세가 시작되었다. 이미 데드 크로스가 확실하게 나오면서 단기 하락 채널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렇게 30분 봉과 1시간 봉에서 데드 크로스 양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가격은 계속해서 하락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수익을 내기 위한 다음의 타점은 어디서 공략을 해볼 수가 있냐? 우선은 가장 기본적으로 30분 봉과 1시간 봉, 즉 우리가 확인했던 단기 추세 모두가 골든 크로스로 다시 회복이 되는 시점을 기다려야 돼요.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으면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도 그만큼 낮아집니다. 하지만 지금은 데드 크로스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매수하지 않고 관망을 하셔야 된다. 우선 다음으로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은 280원 라인이긴 하지만 280원도 지지해주지 못한다면 주봉 차트에서 공략을 해야 됩니다. 주봉 차트에서의 자리는 상승 추세의 마지막 하단선인 271원, 여기서 매수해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알고랜드가 현재 일봉상에서 추세가 죽어있는 상황이고 단기 추세가 꺾였다고 해서 대추세 자체가 무너진 건 아닙니다. 주봉 차트에서의 반등 자리를 기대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알고랜드가 빠르게 정상적인 상승을 이어나가줄 수 있다면 주봉 차트에서 지지를 받거나 일봉상에서의 장기 평선을 지지받으면서 다시 한번 다음에 커다란 파동을 이어나가줄 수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알고랜드는 저평가 기간부터 충분한 매집 기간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만한 에너지가 발산하기 시작할 때는 보통은 이전의 전고점을 쉽게 초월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00% 가까운 천장이 열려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소화만 해줄 수 있다면 그 다음에는 220%까지 천장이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상승 추세로 기운 이후에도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다가 나간 흔적은 없기 때문에 상승을 앞으로 이어나가줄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커졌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봉 차트에서의 추세가 꺾인다. 그러면 아예 다시 한번 횡보를 하거나 매집을 한 번 더 했다가 출발할 거란 얘기거든요. 이때는 시간 싸움입니다. 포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우리도 저점 매집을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유리하게 매집할 수 있는 타점들이나 단기 추세가 모두 살아나면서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점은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가장 빠르게 공지로 알려드릴 겁니다. 따라서 꾸준하고 안전한 수익을 쌓아나가실 분들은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실시간 신호를 잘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나는 아직까지 소통방에 입장이 안 되어 있다. 그러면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7번만 미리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인원 초대는 이번 달 말까지만 도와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곧 있으면 확실한 마감 기한이 옵니다. 따라서 빠르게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문자 7번만 미리 남겨주시면 제가 회신이 조금 늦을지라도 한 분도 빠짐없이 초대를 모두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앞으로 알고랜드의 대응 방법들과 영상에서 다루지 않는 다른 코인들의 정보는 소통방에서 마저 이어가기로 하겠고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안정적으로 실력과 수익을 향상시켜 나가면서 오랫동안 같이 롱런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